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비가 내리면서 공기가 청정한가 했더니 이번엔 황사 소식입니다. 오전 9시 현재 강수의 세정 효과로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대체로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비구름 뒤로 황사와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낮부터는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외출하실 땐 황사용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함께 살펴보시죠. 12시 이후부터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환경부 기준과 WHO 기준 모두 대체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환경부를 기준으로 밤부터는 차츰 보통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점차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으로 오르겠는데요. 실내 환기는 되도록 자제해 주시고 수분 섭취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내일 일부 남부지방에서는 오늘 유입되는 국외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농도가 다소 짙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일요일에 서쪽 지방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도 계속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는데요. 야외 활동에 미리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